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사공사구구 산타의 썰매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삼백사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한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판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아, 제가 맨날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오만 오천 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아, 원래 발매가는 <laughs> 오만 원이었는데 최근에 가격이 인상돼서 오만 오천 원이 된 제품이라 국내 정식 판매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오천 원이 오르긴 했지만 이 제품 너무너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사슴이 네 마리나 들어있고요. 요, 요거를 이용해서 어, 사슴 사냥하는 캐슬을 또 이 구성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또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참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거 보면 레고 사랑이 대단하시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쨌든 간에 요거 겨울에 나온, 어, 지난 겨울에 나온 제품인데 저는 뒤늦게야 이렇게 겨우겨우 구했습니다. 공홈에 잘 안 풀려서 겨우 구했는데 역시나 사슴 네 마리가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요. 뭐 소품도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죠. 뭐 기타나 스키, 곰인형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아, 규모에 비해서 스티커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나와 있는 그 사진들은 다 아, 스티커로 표현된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구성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여기다가 산타 할머니만 한 명 더 넣어줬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하게 들어있는 산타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의상 부분에서 뭐 독특할 부분까지는 없는데 여기 배 부분에 주름 하나 이렇게 쭉 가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요게 아마 배가 볼록 나온 걸 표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인상적이었던 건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이 종이 쪽지 같은 거, Santa's Nice List 해서 착한 일 한 애들이 이렇게 명단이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스티커는 아니고요. 요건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one face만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음, 뒷모습이 항상 좀 밋밋한데 여기는 이제 사탕까지 이렇게 어, 허리춤에 껴가지고 약간 포인트를 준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바지, 어, 이 신발 부분 이렇게 까맣게 표현된 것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뭐 평범한 산타지만 약간의 포인트 요런 거, 그리고 손에 어, 나이스 리스트까지 들고 있는 거, 요런 부분 아주 좋았던 것 같네요. 썰매를 보기 전에 이렇게 선물들, 뭐 그래서 각종 소품들이 나왔습니다. 일단 브릭으로 만드는 선물 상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키, 그리고 스키 폴대까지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고, 곰돌이 인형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요 하얀색 기타, 요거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런 거는 나중에 뭐 뮤지션 룸 같은 거 만들 때 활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루돌프 네 마리와 이제 썰매가 완성됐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모르겠지만 꽤 길어요. 이게 길이가 이렇게 놔두면 삼십 센티미터라고 하더라고요. 뭐 정확히 제가 재보진 않았지만 삼십 센티미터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잘 보기 위해서 이 사슴 한 마리를, 어, 루돌프 한 마리를 빼서 볼까요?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칠오구사오 제품이죠. 해리포터 시리즈. 거기에 익스펙토 패트로눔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투명한 그 사슴이 나옵니다. 근데 걔랑 똑같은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색깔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은 이제 그 저 선에 연결해 주기 위해서 껴놓은 거니까 요렇게 뿌, 아이고, 빼주셔도 되고요. 뺀 상태에서 등짝에다가 요렇게 따로 요걸 꽂아주시면 요렇게, 어, 요렇게 완성된 그냥 한 마리의 <laughs> 사슴으로 사냥 장면을 연출하실 분들은 요렇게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뿔 부분은 부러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고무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짱짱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래 눌러놓지 않으면은 띠용 하고 돌아와서 이제 음, 형태가 계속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 빼놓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빼놓고 보여드려야지 요 사, 이 썰매를 좀 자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형태 너무너무 이쁘고요. 어, 옆에 이런 장식들, 금색의 장식들이 많이, 이게 뭐 여의, 여의봉 같은 것도 달려있죠. <laughs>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이쁘고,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스티커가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어, 네 개밖에 없나? 아, 네 개밖에 없네요. 네 개밖에 없고, 그 대신에 이제 아까 사슴, 사슴 등짝에 요거 하나씩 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총 여덟 개. 어, 아닌데 아홉 개인데? 뭐 어디 하나 또 있나 봐요. <laughs> 정확히 모르, 아, 여기 있다. 여기 안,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 같이 있죠? 예, 여기 이렇게 내비게이션 찍고 가시니까 산타 할아버지도 요즘은 이제 길을 찾기 쉬우려고 이렇게 내비 찍고 가나 봐요. 그래서 요 안쪽에 하나 스티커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형태가 뭐 너무너무 이쁘지만 그렇게 막 복잡스러운 그런 그 형태는 아니라서 조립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편이었고요. 아, 그리고 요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또 뭐냐면 요것도 스티커긴 하지만 요 산타라는 글자를 숫자와 이 뭐라 그러죠? 알파벳을 조합해서 이렇게 오사엔 칠사로 해서 산타로 보이게 이렇게 표기한 것도 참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미국에선 뭐 이렇게 저 자동차 번호판이나 이런 걸 많이 하죠. 그리고 여기가 서랍식으로 이렇게 열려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 보시면 저 사슴들에게, 루돌프에게 줄 당근도 들어있고요. 산타 할아버지 이제 당 떨어질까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거 프레첼이라 그러나요? 프레첼 같은 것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죠? 간단한데 어, 조립도 나름대로 재밌고요. 근데 조금 자잘구, 자질구레한 브릭이 많아요. 근데 그런 조립을 좋아하시는, 아기자기 조립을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이제 각도 조절이 되니까 요, 요, 요 부분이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거치대나 이런 데다 올리셔서 이렇게 얘, 얘만 좀 띄워놔도 상관은 없더라고요. 저는 아까 사진 찍을 때 거치대에다 한번 해봤는데 여기만 좀 살짝 띄우고 여기는 밑에 내려오게 하니까 조금 더 날아가는 모습 같기도 하고, 어, 가능하시면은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띄워놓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약간 힘들 것 같아요. 얘네들을 받쳐줄 만한 거치대가 없어서 뒤쪽만 이렇게 받쳐주시면서 연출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삼백사십삼 개, 그리고 미니 피규어 한 개 들어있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요거는 미니 피규어나 벌크보다는 저, 어, 루돌프, 루돌프 사슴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 어쨌든 루돌프, 루돌프의 걔네들 네 마리 하나 갖고도 아, 충분히 본전은 뽑는, 뭐 본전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충분히 값어치는 하는 제품 같아요. 물론 처음 발매된 가격 오만 원에 구매하셨다면 더 좋겠지만 어, 지금 올라간 가격 오만 오천 원에 구매하셔도 어, 그렇게 후회 없을 만큼 괜찮은 구성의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떼거지로 이제 루돌프가 나온 제품도 없거니와 그 외에 벌크도 괜찮거든요. 디자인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뭐 물론 조립하는 재미가 대단하진 않았지만 아, 그래도 벌크 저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요. 거기다가 뭐 산타 할아버지도 약간의 포인트가 더 들어가 있어서 기존의 산타들보다는 조금 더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뭐 따로 디오라마를 만들고 이러진 않지만 이렇게 크리스마스 관련된 제품이나 아니면 겨울 관련된 윈터 시리즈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포인트로 요거 하나 딱 넣어주시면 겨울 분위기 내는데, 뭐 물론 지금 여름이라 뭔가 너무 생뚱맞긴 하지만 겨울 분위기 내기에 딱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고요. 아, 혹시 이거 구매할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시다면 구매하셔도 후회는 없으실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 사공사구구 산타의 썰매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